행사 진행을 맡은 6.25 무공훈장 찾아주기 조사단 곽태한 소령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 심은택 전쟁 영웅님의 무공훈장 전도 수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오늘 무공훈장 찾아주기 사업 내용 및 뒤늦게나마 고 심은택 전쟁 영웅님의 자제분이신 심상돈 스타키 코리아 대표님께 무공훈장을 전달하게 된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6.25 전쟁 당시 육군 무공훈장 수훈자는 16만 3천 명에 이릅니다. 국방부에서는 뒤늦게나마 미전달된 5만 6천 개의 훈장을 선배 전쟁 영웅님들에게 전달하기 위하여 19년 7월 무공훈장 찾아주기 조사단을 발족하였으며, 현재 무공훈장 조사단은 창설 이래 17,000명에 이르는 선배 영웅 및 유족분들에게 전달하였습니다. 고 심은택 전쟁 영웅님은 조사단이 경기 양평 지역 탐문활동 중 유족이신 자제분들이 확인되어 연락이 되었으며, 확인 과정을 거쳐 최종적으로 전쟁 영웅님의 유족분으로 확인이 되어 오늘 전쟁 영웅님의 무공훈장 수여 결정 후 72년이라는 오랜 시간이 지나 뜻깊은 전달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고 심은택 전쟁 영웅님의 6.25 기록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고 심은택 전쟁 영웅님께서는 1949년 7월 20일 입대하여 6사단 의무대에서 최초 복무하셨으며, 이후 53년 7월 27일 정전협정 이후까지 복무하시다가 1954년 4월 1일에 전역을 하셨습니다. 전쟁 영웅님께서는 복무기간 중 1950년 6월 전쟁 발발 초기 북한군의 남하를 저지한 춘천지구 전투와 최후의 남한의 보루를 지켰던 50년 8월의 낙동강 지구 전투, 50년 10월 북상하여 최북단인 압록강 진출 등의 작전에 참여한 것으로 추정되며, 이러한 공적을 인정받아 금성 화랑 무공훈장이 50년 12월 30일 결정되었으나 급박한 전황으로 인하여 수훈 기록을 제외한 세부적인 공훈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 공적 내용을 확인하는 데는 안타깝게도 제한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전쟁 영웅님의 유족분을 대표하여 심상돈 대표이사님께 무공훈장증과 훈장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대표님과 인사행정처장께서는 앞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전달관 먼저 훈장증을 낭독토록 하겠습니다. 귀하는 멸공전선에서 제반 애로를 극복하고 헌신분투하여 발군의 무공을 세웠으므로 그 애국지성과 빛나는 공적을 높이기려 대통령 대훈 제2호에 따른 국방부 장관의 권한에 의하여 다음 훈장을 수여함. 금성화랑 무공훈장 2022년 5월 25일 국방부 장관. 네, 훈장과 기념패 그리고 꽃다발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잘 보이나요? 네. 네.
꽃다발이 함께
아니 우리 저기 총장님께서 연출을.
자, 박수 한번 주시죠. 박수.
올해죠. 7월 27일 날 종전기념일 때 워싱턴 DC 명분의 월이 웰링턴 공동묘지에 완공이 됩니다. 또 그때 관심을 가질 때 바로 우리 보훈처장님, 사무총장님이 많은 도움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7월 27일 날 한 3년 만에 이제 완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러면서 제가 거기에 당사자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평소에 얘기하시더라고요. 내가 6.25 전쟁 때 처음으로 싸웠고, 그런데 의무병으로 많이 활동하셨어요. 의무병이 보니까 최전방에 있더라고요. 부상도 당하셨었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어렸을 때 그냥 들었던 건데, 근데 제가 이렇게 화랑무공훈장까지 수여하는 몰랐고, 아까 그 소리에 봐도 1950년 12월 30일 날 수여가 된 걸로 돼 있더라고요. 72년 만에 받는 건데, 진짜 오늘 행사를 보니까 제일 오랫동안 다 받는 거죠. 그렇죠? 지금 이제 뭐 내일이나 다음 달에 그래서 참 영광이고, 저도 훈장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석탑 훈장을. 근데 그보다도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아버님께서 이렇게 무공훈장을 받은 것은 어떤 상보다도 제가 제일 자랑스럽고요. 앞으로도 저도 이제 유공자 가족으로서 또 말씀드리시고, 앞으로도 더 제가 국가에 도움이 되고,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등병이든 상병 누구든 국가를 위해서 참전한 그분들이 제일 영웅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도 같은 가족이 된 거에 대해서 정말 무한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저는 이런 자리를 마련하고 바쁘신 중에 이렇게 많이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고 국가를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아니, 아니.
그럼 이상으로 고 심은택 전쟁 영웅님의 무공훈장 전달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육군을 대표해서 고 심은택 전쟁 영웅님의 숭고한 희생과 고귀한 정신에 대해서 감사드리며 큰 박수와 함께 오늘 행사를 마치겠습니다.